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귀신이 나간 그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으나 그를 돌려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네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여라. 그 사람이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낱낱이 온 읍내에 알렸다. 사단이 하는 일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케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사람으로 하여금 결국 파멸에 이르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거라사 지역에 오랫동안 귀신 들린 이를 찾아가 주님께서 고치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이 한 사람을 고치시기 위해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붙잡고 있는 군대 귀신을 내어 쫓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인생이 되게 하셨습니다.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지 못하도록, 죄 가운데 빠져서 나오지 못하도록, 인격과 인품을 상실하고 이기적인 삶을 살도록, 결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을 갖고 살도록 붙들고 있는 사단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 길에서 자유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고 오직 이 땅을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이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을 신뢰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둠의 길을 버리게 하셨으니 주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